네, 할렐루야. 오늘은 7월 14일입니다. 성경 보면 유월절이라는 게 나옵니다. 유월이라는 뜻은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영어로 Passover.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을 애굽에 내릴 때, 에집트에 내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에집트에 있는 모든 장자들 다 죽일 텐데 밤에 천사들이 가가지고 에집트에 있는 모든 장자들을 다 죽일 것이다. 그 집에 장자만 죽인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너희는 어린 양을 하나 택해가지고 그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너희 집 문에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 집은 넘어가서 너희 집에는 장자를 안 죽이겠다는 겁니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죠? 출애굽기 12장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넘어가는 거 Passover, 이게 유월입니다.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장자가 죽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장자 대신 어린 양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르라고 그랬죠. 아무 어린 양이 아니라 1년 되고 흠없는 수컷 어린 양을 선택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장자를 위해서 그 어린 양을 집에서 1월 10일부터 4일간 집에 간직해야 됐습니다. 14일까지. 자, <clears throat> 성경은 바로 이것을 통해서 앞으로 그 유월절이 있은 후에 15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에서 구원받는 그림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죽음의 천사가 애굽의 장자들을 치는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대신 죽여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자들을 살려주신 이유는 그들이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죄 없는 어린 양이 장자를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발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대속으로 통한 구원, 대신 죽는 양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을 면하는 구원을 보여주는 겁니다. 영어로 salvation through substitution, substitution이라는 것은 대속이죠. 이러한 예식은 앞으로 오실 1500년 후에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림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it was a prophetic picture of Jesus. 예수님을 보여주는 예언적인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나오고 있죠. 나중에 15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그 유월절 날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 오후 3시에 십자가에 정확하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유월절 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1년 되고 흠없는 수컷이어야 됐습니다. 예수님도 흠없는 양처럼 죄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1년 된 가장 전성기 양처럼 예수님도 가장 젊고 건강하신 나이 33세에 죽으셨습니다. 양이 수컷이었듯이 예수님도 남자였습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은 죄 없는 몸으로서, 죄 없는 분으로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양을 잡아가지고 불에 구우라고 말했습니다. 불에 구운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불같은 심판을 말합니다. 우리 대신 죄에 대한 심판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원래 우리도 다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을 모든 진노와 심판을 어린 양 예수님께 다 부으셔서 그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만들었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로마 3장 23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의 속량, 예수님 대신 죽으셔서 그렇다는 거죠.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서 믿음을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예수님이 피를 흘려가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는 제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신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피가 내 대신 흘렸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간과 안 본다는 겁니다. 보지 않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가정이 1월 10일부터 14일까지 어린 양을 4일 동안 집에서 간직하며 서로 친해지고 정이 들고 사랑했다가 그 양을 죽여서 피를 흘렸듯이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사는 지구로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33년간 백성들과 같이 살며 생활하셨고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들 따른 많은 백성들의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양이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 머물렀던 것은 예수님께서 33년 동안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것을 미리 상징하는 예표였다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9절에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죠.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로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바로 그 양이 죄를 대신 지고 유월절날 장자 대신 죽었듯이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돼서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는 겁니다. 자, 베드로도 이렇게 말하죠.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되었다, 대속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죄 없으시고 흠없는 예수님이 우리의 어린 양이 돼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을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피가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해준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출애굽기 12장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에게 달의 시작 곧 해 첫 달이 되게 하라. 그래서 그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 달로 만들어서 1월 달로 만들라는 겁니다. 유월절이 있는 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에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해방되는 역사적인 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달을 첫 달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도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사람이 묶여있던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해방된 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는 재앙을 피하려면 어린 양을 죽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그 피를 하나님의 말씀처럼 자신들이 사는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됩니다. 문설주는 문의 양쪽 기둥을 말하고 인방은 문의 위에 있는 그 가로 막대기를 말합니다. 피를 바르는 행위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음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피를 발랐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피는 그들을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했습니다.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심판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11장 28절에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를 건드리지 않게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를 발라야만 죽음의 천사들이 그 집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유월, Passover 하는 것이죠. 피를 바르지 않으면 이스라엘 집 장자도 여지없이 그날 밤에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존 칼빈이 이렇게 말합니다. As long as Christ remains outside of us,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outside of us, 우리 바깥에 있고 and we are separated from him, 우리가 만약 예수님과 서로 분리되어 있다면 all that he has suffered and done for the salvation of human race, 인간의 구원, 인간 인류를 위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행하시고 고난받던 모든 그 행위들은 will remain useless and of no value for us. 우리한테 아무 소용도 없고 아무 가치가 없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는 나를 위해서 나 대신 십자가에 지고 피 흘려 죽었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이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어야만 예수님 피가 우리를 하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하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은, 피 흘렸다는 것은 객관적인 사실이고, 그래서 내가 믿기만 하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른 것처럼 하나님이 심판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마치 어린 양의 피를 내 마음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가 내 마음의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진 것을 볼 때 나에게 심판을 내지 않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간구하신다 그랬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 장자들의 목숨을 죽음에서 구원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피가 모든 믿는 자들을 영원한 멸망, 지옥에서 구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실은 피를 흘린 사실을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고, 누군지 그것만 믿으면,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이 바로 나 때문에 것을 믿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나에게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습니다. 영원한 멸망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 주셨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지옥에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여러분, 영생을 얻어야 됩니다. 인생 짧습니다. 인생 별거 아닙니다. 부귀영화 아버지 하나님 주실 앞으로 영생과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영생을 얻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를 믿으시고 예수님의 피를 나의 마음의 문설주 인방에 바르시고 구원과 영생을 쟁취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